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입니다. 죽은 자들이나 믿고 죽은 자들이나 믿고 살아있는 자들이나 부활의 복이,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져요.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만 아시는 것이에요. 그 누구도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도 예수님의 재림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다. 대답을 할 수 있느냐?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난 후에 살아 이 땅에 남은 신자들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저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큰 명령과 함께 눈으로 볼 수 있게 오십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 믿고 죽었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 걱정하지 말기를 원합니다. 이미 그분은 구원받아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함께 공중에 임할 것입니다. 그의 몸은 부활의 몸으로 주께서 먼저 무덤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걱정하지 말기를 원합니다. 이 슬픔에 지배받으면 안 돼요. 왜? 우리는 소망이 있는 슬픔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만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슬퍼하되 절제된 슬픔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 믿을 때 힘들어요. 예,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되든지 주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여러분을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워요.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주께서 부활하시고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부활의 그러한 능력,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서로 위로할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서로 위로할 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 오실 때가 어딘지 모르요. 그러니 깨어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고 예수를 믿고 있다면 주님을 믿고 서로 위로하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